주신 은혜에 감사하는 오 분 묵상입니다. 오늘 말씀은 요한계시록 칠 장 일 절에서 팔 절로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을 보호하신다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요한계시록 칠 장은 여섯 번째 인과 일곱 번째 인 사이에 놓인 말씀으로 하나님의 심판의 바람 앞에 죄인은 바람에 나는 겨와 같이 넘어질 수 없는 반면 하나님의 인치심을 받은 성도들은 굳게 서게 될 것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내용 관찰 첫 번째 질문입니다. 땅의 네 모퉁이에 선 네 천사는 어떤 권세를 받았습니까? 일 절 말씀을 보면 사도 요한은 땅의 네 모퉁이에 서 있는 네 천사를 보았습니다. 이 천사들은 땅이나 바다, 나무에 바람이 불지 못하도록 사방의 바람을 붙잡는 권세를 받았습니다. 여기서 땅의 네 모퉁이는 온 땅, 곧 세상 모든 지역을 가리키는 관용적 표현입니다. 또한 사방에서 불어오는 바람은 심판 또는 환난을 상징하는데요. 네 천사는 그 심판이 이 땅에 임하지 못하도록 붙잡고 있는 것입니다. 주목할 점은 붙잡아 라는 동사가 현재 분사인데 이는 그들의 행동이 단순히 한 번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정하신 때까지 지속적으로 계속해서 심판을 지연하고 있음을 알려줍니다. 하나님께서 감정에 이끌려 혹은 무작위로 심판을 쏟아붓지 않으시고 심판의 때를 정해 놓으셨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질문입니다. 하나님의 인을 가진 또 다른 천사는 네 천사에게 무엇을 명합니까? 삼 절을 보면 또 다른 천사가 하나님의 종들, 곧 성도들의 이마에 인치기까지 땅이나 바다나 나무들을 해하지 말라고 명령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을 먼저 구별하기 전까지 어떤 심판도 허락되지 않았다는 의미입니다. 고대 세계에서 인은 왕이 문서를 인증하거나 물건의 소유권을 표시할 때 사용하였습니다. 이것은 나의 것이다 라고 선언하는 행위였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이 성도의 이마에 인을 치셨다는 것은 무슨 의미일까요? 이거, 이들이 나의 소유이며 나의 백성이다 라는 이 공식적인, 공식적으로 확증하신 것입니다. 이는 성도가 하나님의 보호 아래 있음을 나타내는 언약의 표로 짐승의 표를 받은 자들과 강렬한 대조를 이룹니다. 결국 인침은 성도가 하나님의 소유이며 세상 속에서 구별된 삶을 살아가는 존재임을 보여주는 곧 성도의 정체성을 드러내는 표시입니다. 연구와 묵상입니다.
하나님의 종들의 이마에 인치기 전까지 땅과 바다, 나무를 해하지 말아야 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백성을 보호하기 위해서입니다. 앞서 육 장에서 온 세상은 진노의 큰 날이 이르렀으니 누가 능히 서리요 라며 두려움에 떨었습니다. 그 누구도 스스로의 힘과 의로움으로 하나님의 엄중한 심판 앞에 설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인치심을 받은 하나님의 백성은 진노의 대상에서 제외, 제외되었습니다. 이는 출애굽 당시 유월절 사건을 떠올리게 합니다. 죽음의 천사가 애굽 전역을 휩쓸 때 오직 문설주에 발려진 어린 양의 피를 보고 그 집은 넘어갔습니다. 마찬가지로 성도의 이마에 이 인을 친 것은 어린 양, 곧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피가 덮고 있다는 확실한 표시입니다. 하나님께서 예수의 피로 구속받은 자들을 구별하시어 그들이 진노의 심판을 당하지 않도록 보호하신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종들의 이마에 인치기까지 심판을 멈추신 사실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분명히 알려줍니다. 하나님은 무차별적으로 진노를 퍼붓는 분이 아닙니다. 물론 하나님은 죄를 반드시 심판하시는 공의로우신 분이십니다. 그러나 동시에 죄를 회개하는 자들을 용서하시는 은혜로우신 분입니다. 따라서 심판 그, 제, 그 자체가 이 궁극적인 목적이 아니라 심판은 하나님의 공의를 드러내는 수단이며 또한 하나님의 백성을 구원하는 은혜의 과정입니다. 결국 누가 하나님의 심판 앞에 서리요 라는 절망적인 질문은 하나님의 인치심을 받은 백성이라는 장엄한 선포로 끝나며 이 인침은 그 무엇도 우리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는 복음의 확증입니다. 느낀 점입니다. 하나님께서 심판보다 먼저 자신의 백성을 세시며 환난 중에 보호하신다는 사실에서 무엇을 느낍니까? 먼저 하나님의 인격적이고 세밀한 돌보심을 느낍니다. 하나님은 온 우주 만물을 운행하시는 분일 뿐만 아니라 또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돌보시고 우리의 이름을 아시는 분이십니다. 십사만 사천이라는 숫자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을 단 한 명도 놓치지 않고 온전하게 아신다는 완전성을 상징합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성도인 우리를 보호하기 위하여 심판을 연기하시는 사실에서 큰 힘을 얻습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호하신다는 사실에서 소망을 얻습니다. 요한계시록은 끊임없이 우리의 시선을 이 땅이 아니라 하늘에 돌리도록 이끕니다. 당장 눈앞의 환난과 시련에 절망하지 말고 눈에 보이지 않는 영원한 세계를 믿음으로 바라보아야 합니다. 비록 이 땅에 고난을 당하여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호하시며 악을 반드시 심판하실 것이기에 우리는 소망 가운데 인내하여야 합니다.
말씀에 대한 우리의 결단과 적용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확인한 성도가 누리는 삶의 축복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환난과 어려움이 없는 평안한 삶이 아닙니다. 성도가 누리는 축복은 그 환난의 한복판에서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키시고 돌보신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도 때때로 시련과 고난을 겪습니다. 사망의 음침한, 음침한 골짜기를 걸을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곳은 연단과 회개를 위한 과정일 뿐이지 그곳이 우리의 최종 목적지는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결코 그곳에 내버려 두지 않으십니다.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로 우리를 보살피시며 끝내 푸른 초장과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십니다. 다시 말해 우리는 이미 그리스도 안에서 진노와 심판을 면한 자들입니다. 사방에서 심판의 바람이 불어오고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우리는 인치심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임을 기억하며 믿음을 굳게 지키며 인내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인치심은 단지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언약의 표에 그치지 않습니다. 그것은 또한 우리를 하나님의 군대로 부르신 표입니다. 우리가 단지 심판을 면한 것, 하나님의 보호하심에 만족하고 안주하도록 부름받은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세상의 유혹과 악과 맞서 싸우는 그런 거룩함을 지키는 군사, 어둠을 밝힐 빛의 자녀, 복음의 능력을 증거할 증인으로 부르셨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누리는 하나님의 백성일 뿐만 아니라 그 사랑으로 세상을 이기는 십자가 군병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 인치심의 의미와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을 기억하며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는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 시간 함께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 늘 하늘에 시선을 두며 영원한 것을 소망하며 살아가게 하소서. 십자가 군병으로 부름받은 것을 기억하며 믿음으로 승리하며 세상을 이기게 하소서. 우리 거룩한문 성문교회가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늘 기억하며 기뻐하는 예배 공동체가 되게 하소서.